어? 빨리 돌지. 어? 근데, 내가, 근데 나는 어떻게 되지? 이렇게 앞으로 치잖아. 근데 스윙 끝은 어디로 가? 내가 앞으로 쳐도 앞으로 쳐도 스윙 끝이 어떻게 와? 어? 옆으로 가게 되어 있어. 그렇지? 그렇지. 더 열어. 그렇지. 더 열고 어디만 해서. 그렇지. 열어. 그렇지. 그래서 열으라는 거야.
예.
어?
이 상단 위에.
그렇지. 어. 쓸 필요 없잖아. 왜? 변화를 안 먹을 조건을 만들어줬잖아.
네, 바로 가면.
어, 그러니까 덜 커트를 먹는 상황을 만들어줬잖아. 내가 이 두껍게 맞았다는 거는 커트를 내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긴 거거든.
네. 음, 네.
얇으면은 내가 걸릴 확률이 높, 높잖아.
네.
이해가셨죠? 어. 공간을 이렇게. 이 공간을 내가 이렇게 하고 완전히 맞춰놓게 이렇게 힘 빼줘. 힘 주고 어때요? 어. 그렇지. 들지 말고 끌고 왔으니까. 그렇지. 끌고 왔으니까. 그렇지.